그래, 항상 관리해야지. 아, 그래. 좋은 게 다 좋지만. 아, 근데 그, 이게 여자한테 참 좋은데. 아, 이게 직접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게 정말 좋은데. 아, 뭐라 표현할 방법이, 아, 속 깊은 것도 관리가 필요하죠. 광안자모 여성병원과 함께하는 비바로제 시간, 속 깊은 이야기 우리 조민경 원장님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laughs>
아, 저는 깜짝 놀랐는데, 아니, 질에 할 수 있는 시술이 있다면서요?
네, 우리가 얼굴에 할 수 있는 모든 시술은 질에도 똑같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잠깐만요. 그럼 얼굴에 할 수 있는 모든 시술이 질에 가능하다?
네.
돌려깎기 이런.
아, 그건 수술이니까.
아, 그건 수술이네요. <laughs> 네.
<laughs>
아, 정말 원래 그런 건가요? 다 시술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는 얼굴에 피부과에서 쓰는 뭐 레이저나 필러, 그리고 뭐 스킨 보톡스 이런 것들이 똑같이 질에 적용되게 새롭게 기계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그런 거를 똑같이 질에 접목시켜서, 또 요즘 백 세 시대잖아요.
아. 와.
그래서 여자의 이런 삶의 질이 더 중요하게 되면서 이런 얼굴에 대한 관심이 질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야, 피부만 관리하셨던 분들 이제 정말 제대로 관리해야 될 시간이 바로 이 질에 대한 관리인데, 아, 너무 신기합니다.
네.
바로 질 좋은 삶이 예견이 되는데요.
<laughs> 네.
어떤 시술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살짝 말씀해 주셨지만.
네. 어, 먼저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게 보통 질 레이저가 있습니다.
레이저.
질 레이저는 어, 우리가 얼굴에 하는 것처럼 약하게 화상을 입혀서 그 질의 표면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라던가 히알루론산 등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 헐겁고 힘이 없던 질에 탄력을 불어넣어주고, 어, 이게 혈액순환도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 남자들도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발기가 잘 되는 것처럼 여자들도 발기 조직이 따로 있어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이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발기가 잘 되면 여자의 성감도 좋아지게 되고, 여자가 많이 느낄수록 그런 발기 조직이 부풀기 때문에 남자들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이제 성감도 잘 느끼게 되고 더 좁아졌다고 느끼시게 됩니다.
아. 네. 나름 그 엠보싱이 들어간다. 이런 <laughs> 올록볼록 이렇게 좀, 이야, 그렇다면 또 다른 거, 레이저는 일단 알아봤고요.
<laughs> 더 생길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필러는 왜 우리가 레이저를 얼굴에 했을 때 조금 다리미질한 것처럼 잔주름이 펴지고 좀 탄력이 생기긴 하지만 실제 깊은 주름이라던가 패인 곳은 필러로 보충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질도 마찬가지로 필러를 이제 올록볼록하게 넣어서 이렇게 밋밋해진 질에 볼륨감을 넣어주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너무 신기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어, 뭐 성관계 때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혈액순환도 더 도움을 주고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야, 아니 또 있잖아요. 그, 그게 끝이 아니죠?
아, 아. <laughs> 네. 마지막으로 질소프는 우리가 피부에 하는 스킨 부스터 같은 제품인데요.
음.
이제 샷땡 주사처럼 이제 얼굴에 좀 광채가 나게 해주고 윤기가 나게 해줄 수 있게 히알루론산을 작은 침을 통해서 질에다 직접 주사해 주는 겁니다.
어허.
이제 이렇게 되면은 건조했던 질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면서 훨씬 촉촉해지게 되고, 나이 들면서 이제 우리가 건조해지고 질 위축이 오면 성관계 때 통증이 생기는 성교통 같은 게 많이 생길 수가 있고, 어, 또 젊은 분들도 실제 이런 성교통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쵸. 이제 그런 분들이 이런, 어, 질소프를 하게 되면은 성교통이 완화가 되면서 많이 좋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뭐 예전에 뭐 어떤 분들이 나는 이제 전혀 느끼지를 못한다.
네.
재미가 없다.
네.
하나도 즐겁지가 않다.
네.
이런 것은 원장님을 잘 몰랐기 때문이 아닐까.
<laughs>
어, 이게, 이것도 고칠 수 있다는 거네요. 그쵸?
어, 맞아요. 실제로 최근에 이제 레이저와 필러를 같이 하신 분이 어, 본인은 이제 아기 낳고 나서 재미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괴로웠었는데, 네.
네. 아, 오히려 남편이 가까이 오는 게 괴롭다. 네.
<laughs> 근데 시술하고 나서 이삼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자기가 이걸 즐기게 되는 거예요.
어머.
너무 성감도 좋아지고
남편분 많이 힘드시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관계수도 늘고 남편분도 좋아하시고 본인도 더, 네, 더 이제 선순환, 네, 과정을 겪게 됩니다.
어, 서로 사이도 좋아지고. 야, 우리가 뭐 부부관계 좋아지려고 심리상담도 받고 하지만 원장님 상담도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살짝 말씀하셨는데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도 있어요?
어, 네, 두 가지도 가능하고 세 가지도 가능하고, 네, 한 번에 여러 가지 시술이 동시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와우, 정말요? 그러면 왠지 무리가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렇진 않은가 봐요.
네, 왜냐하면 이제 질 필러, 레이저, 질소프 모두 다 타겟으로 하는 층이 다 달라요. 어, 그래서 더 질 깊은 안쪽에 근육층을 타겟으로 하는 것도 있고, 필러나 질소프 같은 경우는 이제 더 겉에 이제 볼륨감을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네, 크게 무리는 되지 않습니다.
아, 네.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선생님 질소프하러 왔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선생님 딱 보시고 다른 걸 권해주실 수도 있겠네요. 그쵸?
어, 그쵸. 보통은 이제 마음속에 한 가지 뭐 또는 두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제가 질 상태를 보고 어, 이거는 시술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
아니면 실제로 조금 이제 질 이완 때문에 필러를 넣으러 오셨는데 제가 내진해 봤을 때 너무 넓은 분도 이- 있으세요.
네.
이거는 아, 필러를 안 되겠다 <laughs> 하면은 실제로 수술을 권해드려서 수술로 바뀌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gasps> 아, 그렇군요. 요거는 전문의와의 상담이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 그렇다면 뭔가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요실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네. 어, 그저도 이제 우리가 복압요실금이라고 하는데, 이제 아기를 출산하거나 무거운 걸 자꾸 들거나 하시는 분들은 기침하거나 뛸 때 소변이 새는 복압요실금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이런 분들은 진짜 장거리 여행을 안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이제 냄새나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예민해하시고 나가기가 두렵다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요실금이 심하면 결국 수술을 해야 되지만 애매하신 경우도 있거든요.
아이고, 예. 아.
예, 그냥 평소에 괜찮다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샌다, 아니면 심하게 뛰면 샌다, 이런 분들은 필러 시술이나 레이저만으로도 충분히 요실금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정말 삶의 질이 높아지는 얘기입니다.
네. <laughs>
근데 우리가 얼굴에 생각해보면 필러랑 레이저가 또 비슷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 그쵸. 레이저랑 필러랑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얼굴도 뭐 하나만 딱 좋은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네.
하나만 한다고 되지도 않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질도 마찬가지로 레이저와 필러의 역할이 조금 다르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저는 조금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고 질의 전체적인 용적을 좁혀주는 효과가 있는 반면 필러는 이제 뽕긋뽕긋하게 이렇게 구슬이 생긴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직접적으로 볼륨감을 주게 됩니다.
<laughs> 아. 음. 아. 네.
근데 질을 다 필러로 채울 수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 너무 그런 비용적인 부담이 많이 생기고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제 레이저 자체가 필러를 조금 더 잘 생착하게 해주고 이런 필러의 효과를 시너지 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보통 같이 동시에 하시는 것을 저희는 권유를 해드립니다.
아, 이게 환자까지 또 생각해 주십니다. 비용적인 것까지. 예. 네. 아, 두 가지를 같이 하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원장님 살짝 비용 얘기를 하셨지만 얼마나 유지되느냐 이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그쵸. 이제 이걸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하지만 얼굴을 살짝 생각하면 그렇게 오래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 보통 얼굴 필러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가잖아요. 질 필러도 마찬가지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 년 가는 필러도 이제 있다고 광고는 있는데 실제로 오 년까지 가진 않습니다.
아. 네. 네.
예, 조금 더 유지기간이 길 순 있지만 <laughs>
요즘 휴대폰 사도 이 년을 못 버티는데 오 년이라니요. 그거 오버입니다, 진짜.
네.
요거는 이제 전문의와 또 상담을 통해서 유지기간을 또 확인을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노화 때문에 요걸 진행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고 나는 선생님 사우나 가야 됩니다. 나는 몸을 들어앉아야 돼요. 이런 분들은 목욕탕 가도 될까 또 고민하실 것 같거든요.
네. 어, 우리가 레이저나 필러 또는 질소프 같은 시술은 바로 일상생활은 가능하세요.
와우.
다만 우리가 침을 쓰고 바늘을 쓰는 시술이다 보니까 감염이라던가 이제 이런 염증 이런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는 탕목욕 그리고 부부 생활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어, 실제로 필러는 좀 자리 잡 이렇게 두꺼운 바늘을 넣어서 필러를 넣기 때문에 너무 빨리 관계하시면 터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네. 실제로 그런 거 보신 적도 있어요, 선생님?
네. 안, 예, 예, 실제로 터져서 오신 경우도 있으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줄줄 새어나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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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이거 일주일 금욕 기간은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빨리 확인을 해보고 싶다고 해도 예, 요거는 좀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수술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이 아닐까 싶거든요.
어, 그쵸. 이제 수술이 너무 무섭고 괴로우신, 그리고 이제 공포증이 심하신 경우, 마취 자체에 대한 공포증이 심하신 경우도 있는데 어, 이런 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시술하시고 바로 일상생활로 돌아가실 수가 있고 또 남들 모르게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만의 비밀.
네. <laughs>
아니, 지금 아프진 않은지.
어, 보통 통증을 그렇게 호소하지 않으세요.
아, 정말요?
네, 네, 이렇게 좀 너무 무서워하시는 경우는 수면 마취를 하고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네, 그리고 특히 필러의 경우는 좀 안쪽에 넣거나 좀 많이 넣는 분들은 이 차오르는 볼륨감 때문에 통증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저희가 시술할 때 살짝 재워드리거든요.
아, 그것도 가능하네요. 어.
근데 자고 일어나면 두세 시간 뒤부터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힘들어하거나 불편해하지는 않으십니다.
오. 네. 자고 일어나면 내 속 깊은 곳까지 아름다워져 있다. 아, 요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아, 이런 방법도 있었구나 하고 정말 속 시원하게 해결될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직 고민하시는 분들께 원장님 마지막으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 얘기만 들어봤지 아니면 아직도 모르시는 경우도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부부 생활이라던가 내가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불편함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찾아주시면 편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표정이 편안하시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의 속 깊은 이야기 아주 행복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또 타이틀 한번 외치고 다음 또 이야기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시간, 앞으로 속 깊은 이야기는 여기서 나누시죠. 비바로제.